남부교육지원청이 십 일 남구 경상유치원에서 이십여 명의 학부모를 대상으로 마음챙김 프로그램 중 하나인 화병 꽃꽂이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학부모 마음챙김 프로그램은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 발생한 학부모들의 불안, 우울과 같은 심리정서를 회복하고 이를 통한 가정의 교육적 기능 회복 및 강화에 중점을 둔 심리치료형 프로그램입니다.
뭔가 매칭이 되죠. 새로운 출발.
이날 프로그램은 심리치료형 프로그램의 하나로 식물 큐레이션, 식물로 위로받는 나라는 주제로 국제플라워아트협회 회장 이지수 강사의 화병 꽃꽂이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수업이 시작되자 학부모들은 이지수 플로리스트가 들려주는 계절꽃 이야기와 수경식물을 활용한 화병 꽃꽂이, 그리고 꽃말에 얽힌 재미난 이야기에 큰 관심을 보이기도 했으며, 본격적인 실습이 시작되자 각자의 개성을 담은 예쁜 화병 꽃꽂이 만들기에 집중하면서도 꽃을 바라보는 눈가와 입가에는 미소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안 하시면 돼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발생한 학부모님의 불안, 우울 등과 같은 심리정서 회복을 통한 가정의 교육적 기능 회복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처럼 식물 테라피 외에도 주말에 가족과 함께하는 소통 공감 프로그램, 앞산 숲길 걷기, 명상, 신체활동 등 온전한 몰입과 현장 체험을 통한 마음챙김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한편 남부교육지원청은 자녀 양육과 직장생활 병행 등으로 자녀 교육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부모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심리치료형, 소통 공감형, 몰입체험형, 현장체험 학습형, 그리고 주말을 이용한 가족 단위 프로그램 등 다양한 마음챙김 프로그램 제공을 통해 심리 안정은 물론 따뜻한 가족 공동체 형성에 도움을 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